네, 요거는 갑자기 화면이 바뀌셔서 <laughs> 황당하셨을 텐데 다리미계 명품 브랜드인 것 같아요. 로라스타라는 스위스 브랜드일 거예요. 제가 이제 또 다리미를 정해야 하는 인생의 시기가 왔을 때 이 브랜드까지 찾게 됐어요. 항상 다려서 입고 나가기 시작한 뒤로는 항상 다려서 나가는 것 같아요. 다려서 입고. 그리고 그때 되게 행복한 무언가가 있어요. 지금 보시는 모습 자체가 이제 앞에 TV만 있으면 그냥 제 집이에요. 그냥 보시면 약간 세탁소 사장님 <laughs> 같을 수 있는데 이렇게, 예, 이제 사용할 때 왜 기계 소리가 나냐면 여기 이제 바람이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 하면 셔츠가 하늘로 떠서 거기서 하고, 별거 없습니다. 그냥 한 번에 쫙 펴지는 쾌감이 있어요. 그래서 뭐 이렇게 TV 보면서 이렇게 합니다. 네. 제가 이거 구매할 때 서교동 원룸에 살았거든요. <laughs> 근데 이제 기사님이 오셔가지고 젊은 남자가 있어서 대체 뭐 하는 인간이냐 설명을 자기가 사모님 말고 처음 해본다고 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저한테 설명을 해주셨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